토망이 밥 줄 거야. 토망이 밥을 주고 봐봐. 이거 내가 전에 준 적이 있는데 까먹어가지고. 오늘 우리 토망이는 오늘 우리 토망이한테는 밥을 줬어, 밥. 봐봐. 잠깐만. 아, 힘이 없는데 지금? 잠깐만. 내가 알기로는 얘네도 이렇게 힘을 받쳐줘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 꾹꾹 눌러야 되나? 아, 맞아, 맞아. 어릴 때 생각해보면 엄마가 화분을 심을 때 위에 돌멩이 같은 거, 할머니도 돌멩이를 많이 올려놨던 것 같아. 잠깐만, 일단 꾹꾹 한번 일단 눌러는 봐볼게. 일단 안 움직이기는 하니까. 됐다. 자, 오늘 토망이는? 잠깐만. 토망아, 무락무락 잘하렴.